보수의 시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외교부 장관께 질의할 텐데요. 이번에 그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아세안 정상회의에 우리 대통령께서 참석을 하셨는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 주최하는 만찬에 참석하지 않으셨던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까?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최하는 만찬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 사진에 보니까 같이 안 찍었던데 사진에 다른 정상들은 찍은 사진이 있던데 우리 대통령 사진에 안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이 쿠알라룸푸르에서 외국 정상들을 만찬에 초청해서 만찬을 가진 그런 행사가 없었습니다.
예. 사진 찍은 걸 보니까 거기 대통령이 없는 다른 정상들하고 찍은 사진인데 그건 어찌 된 거지 그럼요?
제가 어떤 사진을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만찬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다른 정상이 만나는 자리에 이재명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은 적은 없다 이런 건가요?
초청도 받지 않았고 그런 만찬도 없었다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본 사진이 있어서 말씀드려 여쭤봤고요. 지금 이제 APEC 정상회의가 곧 이제 뭐 하지 않습니까? 그죠? 하게 되는데 이번 APEC 정상회의를 통해서 지금 이 미국 관세 문제 타결될 가능성에 대해서 여전히 지금 정확하게 잘 모르신다고 계속 답변하시는데 그런 상황입니까?
네, 지금 막바지 협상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한 7시간 정도 공백이 있었습니다. 비행기 타고 오면서.
알겠습니다. 뭐 아까 말씀하신 게 제가 답변 들었는데 꼭 타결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어 답답하고 <clears throat> 매우 답답하고 우리 기업들과 국민들은 걱정이 태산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진행 과정을 보면 좀 납득이 잘 안 되는데요. 7월 7일 날 미국이 발표하기를 8월 1일부터 25% 관세를 부과한다고 통보를 했고, 그러자 7월 17일부터 해서 우리 외교부 장관, 경제부총리 등이 워싱턴을 방문하셨어요. 그리고 7월 30일 날 경제부총리하고 미국 재무장관하고 합의가 도출해서 미국 관세를 15%로 낮추고 한국은 미국이 선정하는 프로젝트에 3,500억 달러 투자하고 1,000억 달러 규모 LNG 구매를 약속했다 이렇게 발표했거든요. 맞죠? 그죠? 그 과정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후인 7월 30일 만난 이후인 8월 초에 미국이 우리에게 MOU를 초안을 보내왔는데 거기에는 미국에 우리가 전액 현금을 투자한다라는 사실을 명시해왔다는데 맞습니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구윤철 부총리께서 그렇게 국감에서 답변하셨는데
저는
만약에 그렇게 구윤철 부총리가 답변했다면 그럼 그게 틀린 겁니까? 아니면 지금 외교부 장관께서 지금 틀린 겁니까?
제가 기억이 틀릴 수도 있지만은 그런
이건 매우 중요한 사실인 것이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미국이 현금 투자를 전액 요구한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후에 대통령이 만났거든요. 양국 대통령 만난 거는 그 이후 8월 하순이란 8월 25일 무렵인데 그때 만났는데 이 문제를 해결 안 해놓고 와서 합의가 잘 되었다. 아주 환상적으로 잘 되었다. 이렇게 만약에 국민들에게 알렸다 그러면 명확하게 지금 허위사실을 발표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아는 한은 그 전에 어떤 문서로 현금 전액 그렇게 한 것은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내용을 더 파악을 해볼 텐데 제가 파악한 바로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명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확인하고, 네,
이 과정에서 농산물 개방에 관련된 요구는 아예 없었고 농산물을 추가로 개방하는 것은 안 하기로 한 게 확실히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건 명확하게 나중에 책임질 수 있는 답변인 거죠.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결과적으로 농산물을 추가 개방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믿어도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만 미국이 다시 어떤 협상 과정에서 포지션을 바꾸어서 추가 요청을 할 수는 있겠으나 그 USTR과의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는 이미 농산물 협상은 다 지나갔다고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좋고요. 지난번에 우리 특검에서 평택 기지, 평택 오산 기지 압수수색 관련해 가지고 다 양해가 된 것이다 하는 측으로 설명을 정부 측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언론 보도를 보니까 10월 3일 날 주한미군, 그러니까 주한미군 부사령관 소파 합동위원회 미측위원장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데이비드 아이버슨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우리 외교부에 서한을 보내오면서 한국 정부의 내란 특검의 압수수색에 대해서 항의하는 서한을 보내왔다. 내용이 뭐냐니까 특검이 실시한 평택 오산기지 압수수색과 관련해 우려를 표명하기 위해 이 서한을 드린다. 이번 사건에서 주한미군 지휘협정 소파가 준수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해달라고 요청한다. 라고 했는데 그런 공문을 받은 것이 사실입니까?
네, 저희 북미국장 앞으로 서한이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답변을 보냈습니까?
아직 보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답변하실 예정입니까? 미국은 명확하게 항의를 했는데 항의한 바가 없다. 다 양해를 받았다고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전혀 다르잖아요, 지금요.
그 서한을 받기 전까지는 미국 측으로부터 아무런 문제 제기가 없었고 이 서한을 받아서 저희들이 법률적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관 답변은 납득할 수가 없는 것이요.
미국 측에서 아무 항의가 없었다라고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미국은 명확하게 항의 의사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파악하지도 않고 국민을 속인 것이죠. 아니, 미국 측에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고 이의가 있냐 물어보지도 않고 무작정 미국은 이의가 없다, 항의도 없었다라고 하셨는데 미국 어느 날 갑자기 항의한 것이 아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도 지난번에 우리 정상 만나기 하루 전날 아니 우리 그 기지를 당신들이 막 압수수색했다면서 하고 항의하는 내용을 자기 글에 올렸지 않습니까? 미국은 명확하게 항의 의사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지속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는 그것을 속이고 다 미국도 양해가 돼서 이의가 없었다라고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거짓말한 것이다. 근데 결과적으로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알면서도 일부러 속인 것 아니냐라고 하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앞으로 어떤 답변을 할 것인지 지금 검토한 내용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거짓말하거나 속이거나 그럴 미국 측이에요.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법률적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측의 의견에 대해서 한국 정부로서는 따져봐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따져서 적절하게 답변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